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롭게 본 시니어 대학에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의 건강에 관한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궁금한 것을 시원하게 한 방에 해결해 드리는 알쏭달쏭 본 건강교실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막상 내게 닥치면 이게 맞나 하고 자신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건강 부분에서 그렇지요. 그래서 헷갈리고 궁금하신 부분들을 사이다처럼 시원하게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매 코너마다 다양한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강사 김성대 약사님께서 약 복용과 정부에서 주는 약값 혜택에 대해 알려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노스욕 영핀치 근처에 소재한 중앙약국에서 매니저 약사로 근무하고 있는 데이빗 킴이라고 합니다. 한국 이름은 김성대입니다. 저는 육 년 전에 캐나다로 이민을 왔고요. 그 전에는 한국에서 병원, 제약회사, 약국 등을 거치면서 약과 관련한 다양한 경험을 쌓아온 바 있습니다. 처음 건강 강좌 의뢰를 받고 어떤 내용을 다루는 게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여러분들 궁금하신 것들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것이 이 강좌의 취지인 만큼 제가 평소에 약국에서 일하면서 그동안 자주 접했던 질문이 무엇이었을까 이런 것들을 좀 떠올려 보게 되었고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몇 가지를 좀 정리해서 여러분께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잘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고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을 텐데요. 잘 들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또 추후에 질문해 주시면 별도로 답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질문은 이렇습니다. 약은 식후 삼십 분 아닌가요? 식전 식후는 대체 무슨 차이가 있나요? 저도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라다 보니 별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된 정보 중 하나가 아, 약은 꼭 밥을 먹고 나서 먹어야 되고 특히 식후 삼십 분에 먹어야 된다 이거였어요. 하지만 제가 약대에 입학하고 또 오랜 시간 약사 일을 하고 여러 가지 과학적인 정보를 접하면서 알게 된 것이 그 식후 삼십 분이란 정보는 사실 그 근거가 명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식후 삼십 분이란 정보가 유래했는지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일제강점기에 일본에서 한국으로 넘어온 정보다라는 설이 사실 유력합니다. 지금도 일본에서는 많은 의약품들이 그 표시사항에 식후 삼십 분이란 기재가 많아요. 나름 일본 쪽에서는 뭐 흡수율 때문이다, 뭐 그런 것들을 근거로 제시하기도 하지만 실제 일본 이외에서는 크게 그 의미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거든요. 연유가 어떻게 됐든지 오랜 시간 동안 이 식후 삼십 분이란 모토가 상식처럼 자리를 잡으면서 불필요한 사회적 비용이 의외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우선 식사를 안 했다고 약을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아유, 내가 어제는 아침을 안 먹어서 약도 그냥 건너뛰었어, 이런 분들도 있으시고, 뭐 요새 내가 식사를 규칙적으로 안 해서 그러다 보니 약도 잘 안 챙겨 먹게 돼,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또 더 문제가 뭔가 하면 식후에 반드시 삼십 분, 이 삼십 분이 문제예요. 이거 시간 기다리다가 바쁜 일 갑자기 생기고 또 기다리다가 깜빡해서 정작 약 먹는 거 놓치는 경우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환자에게 필요한 약물 치료나 질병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서울대학교 병원에서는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병원에서 조제되는 의약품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식후 삼십 분이라는 복용법을 쓰지 않도록 그렇게 지침을 마련했다는 소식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약을 대체 어떻게 복용하면 되느냐? 사실 이게 중요한 거지요. 그간 저도 한국 제약회사에서 처방약 개발 검토를 하면서 또 캐나다 약사 면허 준비도 하고 여기 필드에서 또 일하면서 다양한 종류의 의약품 허가 사항을 접하게 되는데, 여기에 적혀 있는 것들을 종합해 보면 대부분의 의약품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With or without food. 무슨 말이죠? 식사와 상관없이 복용이 가능하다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들은 의외로 그렇게 빡빡한 친구들이 아닌 겁니다. 자, 먼저 기억하셔야 될 거예요. 약은 잊어버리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먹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 당연한 얘기죠. 그러니까 습관을 잘 들이셔야 되는 거예요. 기억하기 좋은 시간을 정하십시오. 사실은 그래서 그 원래 이제 식후 삼십 분이라는 그 말에 있는 식후라는 용어 자체는 큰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매일매일 잊어버리지 않고 오랫동안 지속해오고 있는 습관 중에 하나가 뭐죠? 밥 먹는 거예요. 식사. 그 약 복용을 이 식사라는 습관하고 연결시키는 것 자체는 약 복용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아주 좋은 방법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게 지나쳐서 식사를 안 하면 약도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오해로 발전한 것이 문제인 것이죠. 또한 거기다가 삼십 분이란 용어가 붙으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점점 더 헷갈리게 된 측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일 하루 한 번 드셔야 되는 약이 있다고 칩시다. 이런 경우에 특별한 용법에 어떤 문제가 없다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번에 드시든지 아니면 아침 식사를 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만약에 아침에 이렇게 먹을 약을 까먹었다. 그런 경우에는 한 점심 조금 늦게까지는 아, 내가 아침에 약 먹는 거 까먹었네, 그렇게 생각난 이후로 그때 바로 드시면 돼요. 한 몇 시간 정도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거보다 더 좀 지연이 됐다 싶으면 그 다음날 드시는 게 일반적으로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면 안 돼요. 그 다음 날에 어제 안 먹었던 것까지 모아서 한꺼번에 이틀치를 먹는다. 이거는 안 됩니다. 대신에 다음 날 먹을 약만 그 다음 날에 드십니다. 왜냐하면 용량 초과가 일어나서 부작용 생길 수 있으니까요. 안전이 항상 중요해요. 자, 물론 몇몇 의약품은 기억해둬야 될 용법이 분명히 있어요. 여기서 그것들을 다 나열할 수는 없고 이것들을 이제 체크를 해주기 위해서 약사가 있는 거니까 일단 일반적으로 말할 수 있는 예를 좀 들어볼게요. 기억해둬야 할 용법입니다. 첫 번째, 식전에 먹는 게 좀 좋은 것들. 위장약 종류가 일반적으로 그래요. 위장약 중에 위산을 줄이는 약들이 있거든요. 이런 약들은 식전에 먹는 게 속을 편안하게 하는 작용을 하고요. 또한 위벽을 또 보호하는 식으로 작용하는 위장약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식전에 먹는 게 좋다라고 약사들이 이야기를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갑상선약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갑상선약은 다른 약과의 상호작용들도 중요하고 또 음식과의 상호작용도 상당히 중요해요. 특히 섬유질이 많은 음식과 혹은 우유나 미네랄이나 이제 그런 것들과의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음식과 시간을 좀 띄어서 드시는 게 흡수율을 떨어뜨리지 않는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식사랑 함께 드시는 것이 좋은 약, 대표적인 것들이 진통소염제지요. 우리가 진통제는 빈속에 먹으면 속쓰리다고 얘기하잖아요. 타이레놀은 거기에 해당이 안 돼요. 타이레놀은 속쓰린 분들이 자유롭게 드실 수 있는 안전한 약이고, 대신에 진통소염제 중에 에드빌, 얼리브, 아스피린 이런 약들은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이 위장장애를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당뇨약 중에 제일 많이 드시는 메트포르민이라는 당뇨약이 있어요. 이 약도 빈속에 드시면 속을 좀 부대끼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지용성 의약품, 그러니까 지방질에 잘 녹는 의약품을 얘기하죠. 비타민 A, D, E 같은 지용성 의약품이나 오메가쓰리 이런 것들은 음식이랑 함께 복용했을 때 흡수율이 좋아지기 때문에 음식이랑 같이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아까 당뇨약을 얘기했는데 당뇨약 중에서 인슐린 분비랑 직접 관계된 약들이 있거든요. 이런 약들은 음식을 드시지 않고 그 이후에 드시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다 보니까 저혈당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런 약들은 뭐 요새 나오는 당뇨약은 그런 효과가 많이 없지만 아직도 이런 약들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식사를 하지 않으셨으면 건너뛰어야 된다. 그런 부분들이 어, 강조가 되는 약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항생제, 전부는 아니에요. 이것도 특정 항생제 중에 우유나 미네랄, 말하자면 뭐 칼슘, 마그네슘, 철분 뭐 이런 것들이랑 같이 드시면 어, 항생제의 흡수율을 떨어뜨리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평소에 내가 종합 비타민을 하루에 한 번 아침에 맨날 먹었다. 근데 이 특정 항생제를 일주일 동안 하루 두 번 복용하도록 어, 선생님께서 처방을 주셔서 약을 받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종합 비타민을 먹는 시간을 뭐 점심때로 조정하든지, 아니면 그 항생제 치료를 하는 한 주간 동안은 어, 종합 비타민 드시는 걸 좀 쉬시든지 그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음식과 관련해서 용법을 지키는 게 중요한 의약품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것들은 다 약국에서 조제를 받으실 때 중요한 것들은 약사로부터 충분하게 설명을 들으실 수 있으니까 어, 잘 들으시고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이 주제를 좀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제가 이런 일반론을 말씀드렸지만 어, 비록 이제 식사와 상관없이 복용하셔도 되는 약이라고 해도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자분 본인이 빈속에 드셨다가 뭐 위장장애 같은 불편함을 느끼셨다 그런다면 음식이랑 같이 드시는 게 그런 위험을 줄일 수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경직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약품들은 그렇게 빡빡한 친구들이 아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어, 상황에 맞게 충분히 조절해서 드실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거 조금 유연하게 생각하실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꼭 밥을 먹고 삼십 분 기다렸다가 약을 먹어야 된다라는 이 식후 삼십 분이라는 상식은 이제는 과감하게 좀 버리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않도록 좋은 복용 습관을 들이시면 되고요. 어, 필요하다면 뭐 휴대폰 알람을 걸어 놓아서 어, 일정한 시간에 먹을 수 있도록 기억하실 수 있으면 뭐 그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한테 불편하지 않도록 상황에 맞게 조절해서 복용하시고, 또 궁금한 점은 의사나 약사한테 꼭 물어보셔서 더블 체크하는 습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주제입니다. 이번에는 돈과 관련된 이야기예요. 어, 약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돈 이야기를 하네요. 자, 근데 이것도 어, 약국 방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물어보시는 거라서 제가 꼭 정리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런 질문이에요. 아니, 약국에 가면 나는 항상 돈을 내는데 왜 내 친구들은 아무도 돈을 안 내죠? 이런 생각하신 분 좀 있을 것 같아요. 종종 약국에 오시는 시니어분들 중에서 친구들이랑 이런저런 얘기하시다가 약값 얘기가 나와서 아, 본인만 약값을 내고 계신다. 다른 친구들은 다 약값을 안 내신다. 그 사실을 아시고는 갑자기 찾아오셔서 막 화를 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정부에서 제공하는 약값 혜택이 어떻게 주어지는지 그런 설명을 잘 듣지 못하셔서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이 시간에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타리오 주 정부에서는 현재 육십오 세 이상의 시니어를 대상으로 Ontario Drug Benefit Program, 그러니까 오디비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제공을 해요. 매년 정부에 보고하는 세금 신고 결과에 따라서 고소득자 그리고 저소득자 이렇게 분류해서 두 가지 방식으로 혜택을 드립니다. 우선 좋은 소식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 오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일일부터 고소득자, 저소득자 분류하는 그 기준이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그래서 좀 더 많은 어르신들이 약값 혜택을 받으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전 기준은 부부 합산으로 해서 넷 인컴이 삼만 이천삼백 불, 그리고 혼자 사시는 분은 넷 인컴 만 구천사백 불, 이게 기준으로 돼서 이거보다 낮게 신고되는 경우에 저소득자로 분류됐는데 이, 이 기준이 이번에 상향이 됐어요. 그래서 부부 합산으로 삼만 칠천백 불, 혹은 혼자 사시는 분은 이만 이천이백 불, 이것보다 낮으면 저소득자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저소득자로 분류되시는 경우에 그 정부 의약품 목록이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에 의약품이 한 오천 종 이상이 있어요. 필수적으로 쓰는 의약품. 거기에 대해서 원래 조제건당 이 저소득자로 분류되시는 분은 한 번 받을 때마다 이 불씩만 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걸 대부분의 약국에서 할인을 해줘요. 그래서 실제로는 돈을 안 내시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그 기준보다 높게 신고가 되시는 고소득자는, 자, 기준 날짜는 매년 팔월 일일 기준이에요. 그래서 팔월 일일부터 그 다음 해 칠월 삼십일일까지 그 기준으로 해서 약값이 백 불에 도달할 때까지 일단은 돈을 내셔야 되고요. 그리고 백 불보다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약 하나 받을 때마다 육 불 십일씩 내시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도 대부분의 약국에서 이 불씩 할인을 해줘서 실제로는 약 하나당 사 불 정도 돈을 내시게 되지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육십오 세가 넘으신 분이 약 하나당 이십 불씩 하는 약을 세 종류씩 드시고 계신다 칩시다. 그래서 약을 한번 이제 받으러 오셨을 때 백 불이 찰 때까지는 돈을 내시니까 처음에는 이십 불 곱하기 삼 해서 육십 불을 내셨죠. 그 다음에 또 방문을 해서 똑같은 세 가지 약을 받으시는데 그 다음에는 벌써 육십 불을 내셨으니까 이제 이십 불 곱하기 이 해서 나머지 사십 불은 돈을 내시고요. 이제 백 불이 찼으니까 나머지 약 하나는 이십 불 내는 게 아니라 할인된 가격으로 해서 사 불만 내시면 되는 거죠. 이제 고소득으로 분류되시는 분은 요렇게, 어, 돈을 내시고 그 다음 해 팔월 일일이 되면 또 다시 리셋이 돼서 처음부터 이제 백 불을 내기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와 관련해서 중요한 것은 본인이 매년 정부에 세금 신고요. 어, 그 씨알에이에다가 세금 신고를 하시더라도 약값 혜택을 받으시려면, 어, 오디비에다가 다시 한번 이 약과 관련해서 신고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부에 서류를 보내는 절차거든요. 그래서 좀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자세한 신고 방법은 본인이 다니시는 약국에 문의하시면 일단 친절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온타리오주 웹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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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온타리오 닷 씨에이 여기에다가 자세한 신고 방법을 주정부에서 설명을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본인이 스스로 작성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다 그러시면 거기서 찾으셔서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올해부터 소득 분류하는 기준이 상향이 됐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돈을 내고 약을 받으셨던 분들 중에서 이번 올해부터 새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신고만 잘 하시면 그 다음 매년 소득 신고하는 결과가 씨알에이로부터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본인 이용하시는 약국에 방문하셔서 어떻게 어, 신청하시는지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어, 그 정부의약품 오천여 종 의약품이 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올라있지 않은 의약품들이 있어요. 그런 약들은 육십오 세가 이상이 되더라도 어, 환자분이 비용을 부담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우, 나는 이제까지 약을 먹으면서 돈을 한 번도 낸 적이 없는데 <laughs> 왜 돈을 내야 되느냐 그렇게 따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목록이 있어서 그 바깥에 있는 약들은 아쉽지만 저희가 어, 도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부 수면 유도제들, 그리고 안과 치료에 쓰는 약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일부 대장 내시경 검사를 위해서 쓰는 약품들, 그리고 뭐 먹는 알러지약, 이런 것들이 이제 목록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돈을 내셔야 되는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당뇨 환자분들 중에서 인슐린 주사를 사용하신 경우가 있는데요. 그 주사를 할 때 필요한 바늘을 구입하시는 데 쓰시라고 정부에서 보조를 해줍니다. 이 프로그램은 Assistive Devices Program이라 그래서요. 이것도 정부에 따로 신청을 해야 돼요. 어, 신청서 작성은 또 이용하시는 약국에 문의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환자분이 일단 필요하신 대로 약국에서 그 주사에 대한 비용은 일단 실비를 내고 구입을 하시고요. 대신에 신청을 해놓고 나면 일 년에 한 번씩 일정 금액을 정부에서 체크로 보내줍니다. 현재는 일 년에 백칠십 불씩 지원을 해주는 걸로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 년에 한 번씩 환자 본인이 재신청을 하셔야 연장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기간이 이제 임박을 하면 정부에서 연장을 하라고 서류를 보내주니까, 어, 받으시는 서류를 잘 작성하셔서 정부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약을 어떻게 드시는 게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 하나 하고, 그리고 약과 관련해서 어떻게 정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지 한 가지 주제에 이렇게 각각 나눠봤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하네요. 음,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빈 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 궁금증은 해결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프로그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